흥농TV입니다. 오늘이 10월 3일입니다. 저는 충남 서산시 부석면에 있는 유한근 사장님 댁 생강밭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모처럼 이제 가을 날씨 같습니다. 제가 오늘 이 생강밭은 연작지입니다. 지난해 생강 재배를 하고 올해 또 생강한 포장이기 때문에 제가 관심 있게 보고 이 포장을 올해 꼭 이 생강 유튜브를 찍어서 생강 농사 지시는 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려고 오늘 나왔습니다. 올해는 이제 생강 농사가 전국적으로 이제 폭염에다가 또 폭우에다가 이렇게 돼갖고 생강 농사들이 지금 노랑병, 시들음병에 걸려갖고 어떤 밭은 가보면은 수확할 것이 거지반 없는 밭들도 많고 또 반은 죽고 반은 살아있고 이런 포장들이 많은데, 우리 사장님은 2년차 농사임에도 아주 잘 지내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반갑습니다. 예, 이 밭은 작년에 생강 수확할 때 제가 와서 봤던 밭 아니에요.
예.
그래서 저는 또 2년차 재배했다고 그래갖고 올해 2년차 재배했으면은 빈자리가 많고 노랑병이 많을 거라고 생각하고 왔는데 의외네요.
네, 아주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또 흥농TV 유튜브의 덕을 많이 받고 또 우리 대표님의 조언을 많이 듣고 그다음 참 노력을 많이 한 대가인 것 같습니다.
예.
땀 흘린 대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생강농사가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생강 재배에 대한 조건을 첫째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그 조건이 토양 환경이에요.
네.
우리 사장님도 물론 많은 노력을 하셨지만은 토양 환경이 받쳐주지 않으면은 절대로 다석할 수도 없고 이런 작황이 나올 수가 없어요. 특히 이제 우리 사장님 토양은 지금 2년차 재배지잖아요. 그래서 우리 생강하시는 분들이 재배할 때 연작지는 안 된다고 해서 자꾸 천연지를 찾아다니고 그러잖아요. 근데 우리 사장님 밭에 와서 보니까 아, 토양 환경만 제대로 갖춰진다 그러면은 2년차 재배도 괜찮구나 하는 걸 제가 이제 느꼈고, 또 이제 재배 작황이 괜찮기 때문에 제가 이 2년차 재배에도 이런 작황이 나왔다는 거를 생강농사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보여주기 위해서 오늘 작황을 조사로 나왔거든요.
네, 맞습니다.
근데 지금 금년에 생강들이 이제 여름에 7, 8월에 고온에 폭우에 이 생강의 적온이 25도에서 30도까지가 가장 좋은데 올해 온도가 뭐 35도, 37도씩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네, 엄청 더웠어요.
그렇게 올라가면 이 생강이 엄청나게 스트레스 받습니다.
네, 네.
게다가 또 폭우가 오니까 또 과습하니까 문제가 생기고, 우리 사장님은 지금 이게 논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생강 재배하시는 분들한테 항상 얘기하는 게 두 둑은 좁게 이랑은 깊게 이렇게 했는데, 우리 사장님은 지금 이제 두 줄 재배라 그랬는데 올해 이제 세 줄 재배하셨잖아요.
이런, 네.
이 세 줄 재배는 논이니까 이게 감이 제대로 안 나갖고 두둑이 넓게 되다 보니까 세 줄 재배하신 거죠.
네, 로타리 작업하는 과정에서 두둑이 자꾸 넓어져가지고.
예. <laughs> 근데도 잘 됐네요.
예. 예.
그래서 생강을 이제 세 줄 재배하게 되면은 이 가장자리가 분얼이 지금 20개 이상 다 돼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저쪽에 그 양쪽 가장자리는 1kg 200, 300 나오면은 이 가운데 거는 한 700, 800g 요 정도밖에 안 나오거든요. 아무리 잘 돼도. 그래서 이 생강 농사의 가장 중요한 거는 뿌리에 산소 공급이 잘 돼야 된다. 그래서 두둑은 높게 이제 고랑은 깊게 해갖고 해주시고 북을 또 주시는 이유가 이제 그거거든요. 근데 사장님은 이제 논이고 그러니까 이제 세 줄 재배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대체로 농사가 고루고루 잘 됐거든요. 그래서 그동안 이제 우리 4종 세트를 쓰셔서 그렇다고 그랬는데 이게 파종 시기가 4월 며칠 날이었어요?
4월 말경에.
4월 말.
예.
그리고 이제 기빌로 땅 살리긴 몇 번 오셨어요?
40평에 한 폭.
40평에 하나. 그러니까 이제 기존 사장님 재배하는 데다가 이제 추가로 40평 하나 더 들어간 거고, 이제 종자는 이제 엑스칼리버 처리를 하셨지 않습니까?
예. 네.
그거하고 이제 발화 후서부터 FA-100하고 하나로뚝 등록된 약재 줄 때 몇 번 주셨어요?
방제할 때마다 줬어요. 섞어서, 같이 섞어서.
그러면 7, 8번 정도는 줬겠네요.
예, 예.
그래서 지금까지 작황이 이게 연작짐에서도 노랑병 걸린 게 제가 보이질 않네요. 깨끗해요.
깨끗해요. 예.
우리 사장님 의아하시지 않아요? 다른 집, 요 주위에 서산은 또 생강 단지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 처남이 생강농사, 마늘 농사를 많이 짓는데 제가 권유를 많이 했었어요.
예. 예.
아, 이렇게 좋은 게 있더니 워낙에 면적이 크니까 엄두를 못 낸다 하면서 안 썼는데 그 집은 완전히 폭삭했습니다, 지금. 예. 그리고 얘가 논이기 때문에 이 거름이 그 토양 속에 있는 거름이 유기질이 약해서 하여튼 신경을 많이 쓰고 나중에 땅 살리기를 기비로 쓰고 나중에 또 추비로 한 번 더 얹었어요.
추비는 100평 하나 꼴로 오셨나요?
그렇죠.
네. 확실히 좋죠?
아이고, 뭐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제가 다른 걸 하고 이제 비교하기 위해서 구분져서 이제 추비를 했는데 훨씬 틀려요. 작황이 땅 살리기 한 곳이 훨씬 더 분할도 잘 되고 여러 가지로.
키도 참 작죠, 그게.
예, 병도 뭐 아주 안 온 건 아니었었는데 그쪽에는 전혀 안 왔었어요.
예. <clears throat> 아.
예.
그래서 이제 제 그 땅 살리기 유기질을 이제 생강 재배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자꾸 강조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 땅 살리기 유기질은 이제 무항생제 계분에다가 효모균을 접종시킨 거거든요. 이게 토양에 들어가서 수분을 만나면은 일단 땅이 부실부실거려져.
그러게 이제 병원하기 전에 내 토양에 뿌리는데 이튿날 와서 로타리 치려고 와서 봤더니 막 그 곰팡이 균이 거미줄처럼 쫙 토양 표면에 얽히설키 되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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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너무 신기해갖고 참, 야, 과연 좋은 거구나 하면서 저도 예, 이제 생각을 많이 했죠.
예. 느끼셨구나. 그래서 이 땅 살리기를 뿌리면 토양의 수분을 만나고 사장님도 어떤 퇴비하고 같이 이게 이제 혼합이 되면은 일단 쥐털 모양 곰팡이가 쫙 씁니다.
예. 음, 그러게요.
토양이.
아, 거미줄 같이 이제 쫙 얽히더라고요.
예. 그래서 토양에 있는 그 곰팡이는 뭐냐면 미생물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 생강 뿌리가 됐던 고추가 됐던 마늘 뿌리에서는 뭐가 나오냐면은 탄수화물이 나와요. 그러면 토양에 있는 곰팡이, 미생물은 우리가 토양 속에 넣었던 퇴비라든가 비료, 질소, 인, 미량요소를 분해해서 이 생강한테 공급을 해주는 거예요. 작물한테. 그래서 그 토양의 유효균, 좋은 미생물이 활동을 해갖고 유해균을 억제시켜 주기 때문에 생강이 죽질 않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린 생강 농사의 기본 조건은 토양 환경이거든요. 토양 환경이 잘 갖춰져야 이 썩은병이 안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토양 환경에서 잘 못 갖춰지면 썩은병이 많이 나는 이유는 미숙퇴비가 많이 들어가잖아요.
음,
그럼 미숙퇴비가 많이 들어가고 여름철에 고온에 과습하면은 유해균이 증식할 수 있는 활동 조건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뿌리 썩은병도 생기고 시들음병도 생기고 원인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토양 속에 좋은 균이 많아갖고 유해균을 증식을 억제시켜 주는데 반대로 유해균이 많으니까 좋은 균이 역할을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토양병의 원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농사는 과학과 원리가 접목돼야 된다. 그래서 이 땅 살리기 유기질이 들어가면 토양 환경을 바꿔주고요. 아까 얘기했듯이 그 곰팡이는 토양 속에 있는 각종 미량 요소를 분해해서 생강한테 공급을 해주고, 또 엑스칼리버를 또 처리하셨잖아요.
네.
엑스칼리버는 처리하니까 그것도 근권 미생물이에요. 토양병으로부터 뿌리를 먼저 보호를 해줍니다. 병원균 세포벽을 녹이고 못 자라게 하고, 대신 밝은 물질이 나와갖고 성장을 또 촉진시켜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땅 살리기하고 엑스칼리버가 두 가지가 조합만 이루어진다 그러면은 우리 사장님 생각되듯이 모든 농사가 다 잘 되는데, 농가들이 이 미숙퇴비를 많이 내기 때문에 이게 문제예요. 그래서
이제 가격
가격이 이제 비싸다고 그러죠.
대비, 예, 예, 이제,
근데 이제 생강 농사를 계속 지셨던 분들은 지금 그냥 땅 살리기만 놓고 농사 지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지금 이장님도 여기 논이잖아요, 이게. 근데 이제 생강 캘 때 뭐 흙이 많이 달라붙잖아요.
네, 네,
근데 땅 살리기 들어간 데는 흙이 훨씬 덜 달라붙어. 그 인건비만 해도 이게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비 오면 질뻑거리고 마르면 호미끝도 안 들어가는 토양이 부실부실해지고, 생강 캘 때 잡아가고 툭툭 털으면 흙이 생강 틈바구니에 있는 흙까지 다 털려버리니까.
그렇죠. 잘 뽑히는 것만 해도 인건비 몇 사람 폭을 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 흙을 제거하는데도 컴프레셔 불고 인건비가 많이 들어가는데 그런 것들이 절감되고 그러기 때문에 상당히 좋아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 다른 데 지금 생강을 전문하시는 분들은 이제 15평에서 20평 이렇게 두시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사장님 뭐냐 이렇게 비료를 같이 쓰시는 분은 이제 30평에서 50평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미생물 활동에 의해서 뿌리의 산소 공급이 잘 된다. 그리고 이 생강은 이제 4월 달에 심으면 이제 10월 말에 캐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사장님도 지금 추비를 두 번 주셨다는데 그 사이에 땅 살리기를 100평에 하나씩 놓으셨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땅 살리기는 토양에 들어가서 4개월에서 6개월 동안 지속적으로 양분을 공급을 하니까 지금 이 시기까지도 생강이 이렇게 독약청청하는 겁니다.
네. 그러게. 예, 예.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생강은 여기는 이제 추위가 늦게 오잖아요. 10월 말 11월 초에 이제 서리 한 번 맞고 이제 수확을 하실 거 아닙니까? 그때까지 수확을 제대로 하시려고 그러면은 앞으로도 FA100하고 하나로뚝을 두 번 더 엽면 살펴주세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생강이 자라기 가장 좋은 조건이거든요.
맞아요. 지금이 잘할 때라.
예, 그래서 이제 500리터에 FA-100 두 개, 하나로뚝 하나 이렇게 해갖고서 엽면 살포를 10일 간격으로 두 번만 해주시게 되면은 요새 비대가 엄청나게 잘 이루어질 겁니다. 금년에 또 이 벌레 때문에 고생 많이 하셨다며요.
네, 아이고, 그거, 뭐, 벌레들이 면역이 돼가지고,
그 파밤나방은 이제 1령, 2령 이렇게 3령까지는 웬만한 약 갖고 잘 죽는데 4령, 5령 넘어가 버리면 약 갖고 안 되거든요. 그때 왜 벌레 얘기를 안 하셨어요? 저한테 벌레 얘기했으면 그냥 일방에 한번 타진했을 건데.
그런 약은 취급 안 하신 줄 알았지.
<laughs> 그래서 이제 그때도 이제 우리가 등록된 약재 줄 때 BBM이라고 있습니다. BBM.
BBM.
그거하고 이제 흡수 촉진제 셀파를 같이 섞어주게 되면은 한 방에 다 나갑니다. 그래서 올해 그 저기 뭡니까, 여기 순천에서 농사 지시는 분이 별 약을 써도 다 안 된다고 그래갖고 제가 처방해 줬더니 5일 만에 문자 보내왔더라고요. 몇 번씩 줘도 안 됐던 벌레를 한 번에 다 잡았다고. 그래서 이제 그런 자재도 제가 취급을 하고 있으니까 그런 거는 이제 등록된 약재 줄 때 같이 섞어주게 되면 이제 살충 효과를 높이는 보조제예요.
예, 예.
그렇게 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올해 북주기 몇 번 하셨어요?
북죽이 두 번 했어요.
두 번 하셨어요?
예, 예.
잘하셨네요.
논이라서 물이 잘 안 빠지고 해가지고 아주 신경 써서 했죠. 두 번.
근데 논인데도 불구하고 올해 아주 이 울먹줄먹한 데가 하나도 없어갖고 정말 다행입니다.
그리고 예, 예, 예. 다 비법은 우리 흥농TV <laughs> 이게 대표님으로 인해서 저는 뭐 시키는 대로 하라는 대로 했을 뿐인데 하여튼 너무너무 기분이 좋게 작황이 잘 됐어요.
<laughs> 예.
그래서
그래서 흥농 뭐 제 기술이 아니라 이제 사장님은 일단 토양 환경을 잘 만들어줬다.
그 대표님은 전국적인 노하우들 다 알고 계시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전국적으로 제가 이제 다녀보니까 요즘에 이제 생강 작황들이 별로 안 좋아요.
음,
그래서 이제 부분적으로 많이 죽은 밭들도 있고 그런데 지금 봉화 안동 쪽에는 이제 300평당 800만 원에서 뭐 850만 원까지 포전 매매가 이루어졌다 그러는데 금년에는 이제 지난해 재고 때문에 그런지 아직은 생강값이 오르지 않고 있거든요.
음, 어, 어,
또 요새 이제 한참 수요기도 아니니까 그래서 이제 수확할 때까지 잘 하시면 되고, 중요한 거는 단위 면적당 이제 수확량이잖아요.
맞아요. 음,
이게 얼마만큼 심느냐가 중요해, 얼마만큼 캐느냐가 더 중요하니까.
네, 네. 그렇지. 수확량 싸움이죠.
예, 수확량 싸움이니까 가꾸기만 잘하시면은 가격이 싸도 돈이 되는 농사, 가격이 비싸도 돈이 안 되는 농사는 죽으면 소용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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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우리 사장님은 가격이 싸도 돈이 되는 농사를 잘 지어놓으셨어요.
음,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앞으로 관리만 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기타 또 말씀하실 거 있나요? 우리 생강농가들한테 한번 나는 2년차 재배했는데도 이렇게 됐다 한번 해주십시오. <laughs>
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흥농TV의 그 4종 세트를 이제 철저하게 사용을 했고 지켰기 때문에 이렇게 잘 됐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보시는 분들은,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저는 확실히 증명할 수가 있고 확실히 이렇게 자랑 삼아 얘기할 주변 사람들한테 권장을 하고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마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농사가 내 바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기술을 축적하신 분들의 적극적인 그런 홍보라든가 또 알림을 통해서 농사를 이렇게 누구든지 초보자도 농사 잘 지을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잘 해놓으셨습니다. 생강농가 여러분, 여기 서산 태안에면은 이제 마늘하고 생강이 유명한 지역이고요. 또 이쪽이 또 생강 마늘을 많이 심어서 연작 피해가 또 많이 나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유한근 이장님께서는 이제 2년차 재배인데도 이렇게 생강을 잘 지을 수 있었다. 이것은 이제 토양 환경 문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앞으로 이제 생강을 이제 연작 재배도 되느냐고 전화하시는 분들이 많아갖고 오늘 이참에 잘 됐습니다. 그래서 연작 재배해도 됩니다. 되는데 토양 환경이 가장 중요하다. 토양만 잘 가꾸면 연작 재배도 가능하다는 것을 오늘 보여주기 위해서 동영상을 찍었습니다. 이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